아, 그 위고비 알아?
이거 왜 알지?
그 위고비는 실제로 효과 있고 뭐 그- 그런 원리에 대해서 되게 많이 나오는데 너도 그런 건 자세하게 알고 있어?
아니 그런 건 관심 없고 효과 되게 좋고 하여튼 좋은 약이라는 것만 그냥 대충 그 정도 개념만 알고 있는 것 같은데.
아, 그냥 좋다. 음. 어, 나는 어떻게 알게 됐냐면 그 빠니보틀이라는 유튜버가 위고비 그 맞아 맞아서 한 십 킬로그램 정도 감량했다고 하더라고.
음,
근데 내가 빠니보틀도 좋아하고 원지라는 유튜버도 좋아하고 그 곽튜브라는 유튜버도 좋아하거든.
음,
근데 빠니보틀이 그 위고비 맞은 거를 이제 이야기하면서 이거 홍보 아니라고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 내가 그거 보면서 어, 무슨 생각을 했냐면 음, 이제 빠니보틀 같은 경우는 일반인이었는데 어떻게 이제 공중파를 타면서 일반인이 아닌 약간 이제 연예인 쪽으로 가고 있는 사람이잖아.
음, 음, 음,
그런 사람이 이 좀 말조심을 해야 된다라고 결론적으로는 좀 말조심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고 근데 빠니보틀의 성격상 그런 거를 잘 못하는 성격이긴 한데 이게 자신이 영향력이 생기면 생길수록 이제 사실 그런 말조심이라든지 아니면 행동 이런 걸 좀 조심해야 된다는 사람도 있을 거고 뭐 상관 있냐라는 사람도 있을 건데 나는 좀 자신이 이제 대중들에게 영향력이 생긴다면 조금 조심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편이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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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서 뭐 위고비 그것 때문에 되게 많이 이슈가 된 것 같더라고. 빠니보틀이 또 그렇게 했다고 하니까.
근데 어, 뭐 보니까 그 방시혁도 위고비 맞고 되게 많이 빠져.
아, 그래 방치형 어, 어 맞아 맞아.
아, 그 일단 약에 대한 거는 일단 되게 되게 좋은 약이라고 알고 있고 효과도 좋고 일주일에 한 번 주사 맞는데 그렇게 빠진다고.
음, 음, 음.
빠니보틀 그와 별개로 이제 빠니보틀은 내가 잘은 몰라.
아, 어떤 인물인지 성격 이런 걸 잘 모르는구나.
어, 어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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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이렇게 좀 그때 뭐 그 그냥 일반인이랑 디엠 주고받고 막 화냈던 건 기억이 나서 아 되게 감정이 센 성격이 그냥 솔직한 스타일이구나 그냥 그- 어, 그런 생각은 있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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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성격이야. 음. 어, 솔직한 스타일이야, 솔직한 스타일이야. 어. 음, 음,
그리고 어, 그 정도 여행 유튜버 하면 내가 생각나는 건 이제 그 아무래도 곽튜브지.
음, 음,
곽튜브밖에 모르겠는데 곽튜브는 개인적으로는 어떤 사람인지 잘 모르겠다.
음.
어, 그냥 막 그 따돌림 이슈를 받긴 했었는데 하여튼 뭐 하여튼 빠니보틀에 대해서 더 뭔가 너 얘기해주고 싶은 게 있나?
어, 아니, 그냥, 그냥 이제 일반인들도 유튜브를 통해서 연예인, 소위 말하는 대중들의 관심을 받고 대중들에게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자리까지 올라갈 수 있는 사회가 됐잖아.
난 빠니보틀을 잘 몰라서. 어. 음, 음,
어, 근데 백종원 사태도 마찬가지지만 백종원 사태가 일어난 근본적인 원인은 그 방송의 힘을 이용해서 대중들을 농락했다. 이게 이제 핵심 포인트라고 나는 생각을 하거든.
음, 음,
이거를 반대로 생각을 해보면 대중들에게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으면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잘 생각해야 된다는 거지.
음,
근데 일반인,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지디 같이 연예기획사에서 이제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어, 관리를 받고 커온 사람, 예를 들면 제이와이피 같이, 특히 제이와이피 같은 경우는 그런 교육도 많이 시킨다고 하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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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인성이라든지.
음,
근데 일반인의 입장에서 뭐 일, 이 년, 삼, 사 년 사이에 그렇게 대중들에게 힘, 영향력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되었을 경우에 그 사람이 잘못했다는 게 아니라 잘 모를 수 있다는 거지. 내가 얼마나, 얼마나 큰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지.
음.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나는 개인적으로 빠니보틀도 그렇고 곽튜도 좋아해서 뭐 앞으로 활동할 때도 그런 부분을 좀 조심했으면 좋겠다. 롱런하기 위해서.
별로 뭐 그런 거 신경 안 쓴다고 생각 안 하면 본인이 좀 그래도 본인 그게 틀리지 않았다고 생각을 하는 거겠지 뭐.
어, 자신만의 또 생각이 있으니까.
음.
그,
그리고 뭐 이런 말 해서 나 싫어할 사람은 싫어해라. 약간 그런 의미 그런 그러니까 별로 그렇게 눈치를 별로 안 보는 것 같네.
음, 음,
근데 그 하여튼 유튜버니까 막 엄청 뭐 공인까지 거의 공인 레벨까지 갔지만 하여튼 어 뭐 엄청 스트릭트하게 하기는 좀 기준을 되긴 좀 쉽지 않을 것 같고 뭐 본인이 그렇다고 뭐 별로 눈치 안 보고 싶다는데 뭐 어떡하겠어.
음, 음, 음.
잃는 것도 다 감수하고 얘기하는데 뭐.
<laughs> 그렇지, 그렇지. 그런 부분이 또 매력이긴 해. 그런 음.
음, 음, 솔직한 것도 어떤 매력이야. 음,
최민수 그가 생각나네.
재밌어.
최민수도 이제 어떻게 보면 대중들한테 할 말하고 약간 그런 게 많이 나왔잖아.
음, 다른 뭐 하여튼 마니보틀은 뭐 그냥 솔직하고 난 좀 뭐 그냥 그런 캐릭터구나라고 생각만 했던 것 같고 곽튜브 같은 경우에는 어 어쨌든 이제 막 그런 걸 했잖아. 자기 어디 대사관 대사관에서 일했었나? 하여튼 그런 거 하다가 이제 여행 유튜버 하다가 뭐 예, 그 따돌림 이슈 이런 거로 해서 올라갔는데 난 사실 어떠한 그러니까 따돌림 이슈가 이제 생겼을 때 어
어,
그게 참 그래. 이게 애들이 이렇게 사실 어리단 말이야. 근데 어린애여서 뭐 모두가 다 성숙한 게 이제 애들을 그렇게 하면 좋은데 보통 이제 그런 중고등학교 집단 자체는 되게 솔직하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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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특히 그 나이 때는 되게 외모 같은 걸로도 그렇게 하고 이제 다양한 그러한 자기의 어떤 그런 의견이나 이런 거를 되게 그냥 솔직하게 얘기하지. 아무래도 어릴 때는. 그리고 뭐 조금 그렇게 좀 이게 행동이 어, 일반적이지 좀 않다는 이유로 막 그런 자기들이 그냥 싫어하고.
음, 음,
아 그게 그건 틀린 행동은 맞지. 어쨌든 잘 그런 그런 그렇게 굳이 뭐 걔네를 챙길 필요는 없어도 괴롭힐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해.
음, 음,
어 근데 곽튜브가 떴잖아.
음,
어 그래서 나는 그래서 과연 곽튜브는 그래 그러한 거에 피해자라는 건 나는 마, 어 인정해. 인정해. 근데 곽튜브가 괜찮은 사람인가? 아, 잘 모르겠어. 왜냐하면 이게 뜨고 나서 하는 어쨌든 얘기들이 음, 내가 되게 인상 깊게 기억이 나는 게 뭐가 있었냐면 이제 그때 가해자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이 없냐라고 했을 때 곽튜브 뭐라 했냐면 야 너네 지- 요즘 뭐 얼마 버냐? 이런 얘기를 했단 말이야.
음, 음,
그 말에서 난 곽튜브의 모든 것이 나왔다고 생각해.
음,
결국은 본인도 내가 봤을 때는 어떤 본인의 위치가 주도적인 위치가 되었을 때, 어, 잘 모르겠어. 과연 어떤, 그게 난 사실 되게 성숙한 발언 아니었다고 생각해.
음,
어, 뭐 성숙한 발언 아니었다고 생각을 하고, 사실 굳이 뭐 그럴 필요까지 있어?
음,
난 잘 모르겠어. 그리고 하여튼 곽튜브는 그냥 피해자였던 건 맞지만, 어, 본인이 이제 그런 어떤 히- 사회생활에서 어떤 힘의 논리가 지배돼 있는 사회생활에서 본인이 이제 주도적인 위치로 올라갔을 때, 어, 성숙한 태도를 견지해, 견주, 그러니까 성숙한 태도를 유지할 수 있는 사람인가? 라고 물어봤을 때, 그거는 좀 의문인 것 같아.
음,
어, 겸손한 사람인가, 성숙한 사람인가는 잘 모르겠어.
음,
예, 약간 좀 자격지심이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좀 들었고.
음,
나는 잘 모르는데, 빠니보틀이 어디 여행에서 나, 프로그램 나와서 그 이제 막 얘기를 하면서 막 곽튜브는 명품만 있는데 이런 <laughs> 얘기를 한 적이 있었거든.
음, 음.
근데 그 얘기 듣고도, 아니 뭐 이건 편견일 수도 있는데 돈 많은 명품 살 수 있지. 근데 그런 게 일종의 약간 본인의 이제 진화한 어떤 그런 부족함들을 그런 식으로 좀 메, 메우고 있지 않나, 그런 것들로 이제 좀 채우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들더라고.
음, 음,
그래서 어떠한 곽튜브는 어 옛날에 이제 그러한 따돌림의 피해자였다. 그건 팩트. 근데 곽튜브가 그래서 괜찮은 사람이다 는 잘 모르겠다. 왜냐면 인상이 순둥순둥하고 이러면 보통 단어들은 인상 순둥순둥하고 옛날에 이제 어 그런 피해자였다 이러면 좀 그거 자체가 주는 팩트를 넘어서서 좀 다른 면까지 그 사람 인성까지 괜찮을 거라고 그리고 착하다고 약간 그렇게 지레짐작하는 약간 대중들의 심리가 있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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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근데 그거는 경계해야지. 어, 왜냐면 그렇게 말들이 그렇게 막 성숙한 느낌은 아니었어.
음.
내가 느끼기에는. 어.
근데 나는 뭐 괜찮다 안 괜찮다를 떠나서 그런 과정에 있는 인물들인 것 같거든.
음.
성장 과정에 있는 어 성장 그런 걸 겪으면서 또 다시 성장하고 괜찮은 사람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아, 성장이지. 어, 성장이지. 음.
근데 나는 이제 결국에는 뭐 빠니보틀, 곽튜브뿐만이 아니라 이런 대중들의 관심을 받고 자기가 어느 어떤 힘을 가졌을 때
음.
어, 과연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가에 대해서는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 이거는 사실 뭐 니한테도 묻고 싶었던 거지만, 한국 대중사회에서는 이제 의사라는 직업 자체가 어떻게 보면 이제 사회에 나오는 순간 보이지 않는 그 힘을 가지게 되잖아.
그치. 음. 음.
그래서 그런 걸 가졌을 때 어떻게 행동을 하는 것이 과연 바를까라는 것은 뭐 그런 힘을 가진 사람들, 뭐 아니면 뭐 건물주, 아니면 정치인, 뭐 아니면 연예인, 뭐 백종원도 마찬가지일 거고.
음. 음.
그러, 그랬을 때 과연 어떻게 하는 게 자신을 성장시키고 어, 올바르게 가는 방향인가? 뭐 겸손이 정답이라고는 또 생각을 안 해.
겸손, 겸손.
어,
그리고 겸손해야 되고, 음, 음.
어. 겸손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또 사람에 따라서 그런 적절한 그런 그 자신만의 생각이 있을 건데 그게 좀 정말 중요한 것 같아. 힘이 힘을 많이 가지고 있으면 가지고 있을수록.
근데 이제 보통은 처음으로 어떤 힘을 가져보면 그 겸손해지는 경우가 되게 적은 것 같아.
음, 음. 어렵지. 맞아, 맞아.
그래서 사실 나는 그때도 아마 너, 그 기사가 떴을 때 나한테 얘기했던 것 같은데 곽튜브는 그냥 괜찮은 사람이기보다는 그냥 이전에 따돌림을 바람, 당해보는 바람에 조금 이렇게 일반적인 사회나 이런 힘의 논리에 대해서 늦게 배운 백도아지 상태였다라고 보는 게 더 맞아.
음, 음. 어, 그렇지. 좀 순수하지, 순수하지.
어, 그래서 처음 성공을 이제 맛보니까 이게 조금 이제 우쭐했던 것 같아.
그렇지, 그렇지.
내 생각에 그런, 그런 발언들이 좀 난 그렇게 느껴졌어.
음, 음,
과연 그걸 봤던 가해자들은 어떤 생각이 난 가해자들은 오히려 그 옛날에 그런 행동들을 하고 지금은 되게 성숙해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
음, 그렇지, 그렇지. 사람은 뭐, 음,
어, 그래서 뭐 가정이고 어떻게 보면은 곽튜브는 어, 걔네가 이미 옛날에 어쨌든 그러한 일을 하고
음,
어, 임 거쳤던 과정을 지금 겪고 있는 과, 그런 과- 성장 과정을 지금 겪고 있는 걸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고.
맞아, 마- 어, 맞아.
음,
나도 그거는. 나는 그 빠니보틀이랑 곽튜브를 개인적으로 좀 뭐 팬이라고 한 팬이고 좀 좋아하거든, 사실. 영상도 많이 보고 그래서 이 연예인이라는 그 대중들에게 노출된다는 자리가 참 어렵다고 생각을 하거든.
음,
우리가 옛날에 다뤘던 뭐, 뭐 자살이라는 그런 것도 있었고, 김새론.
음, 음, 음,
그래서 이 내가 좋아하는 이 유튜버들이 좀 잘 됐으면 좋겠거든. 근데 아, 쉽지 않은 것 같아.
음,
이 대중들의 그 시선들을 받는 자리는 정말 미디어도 가만두지 않고.
음,
그래서 뭔가 그런 거에 대한 테크닉 뭐라고 해야 되지?
음,
그런 소양을 좀 많이 쌓았으면 좋겠다. 그건 뭐 비단 빠니 곽튜브뿐만이 아니라 우리들도 뭐 앞으로 나이 들면서 힘이 생겼을 때 좀 잘 컨트롤해야 되지 않을까.
음, 음.
그리고 나, 음, 나는 또 초등학생들을 가끔 가르치다 보면 또 어른이라는 이유로 또 그 힘을 활용할 때가 있단 말이야.
그치. 음,
그런 것도 가- 뭐 동일한 선상에서 좀 한 번쯤은 생각해 봐야 되는 게 아닐까? 또 자식들한테 자식 만약에 생기면.
음. 되게 어려워, 내가 봤을 때는.
어렵다. 어.
그거를 이제 알려준다는 건 진짜 어려운 일인 것 같아. 그거를 직접 경험하지 않고 안, 알게 한다는 건 진짜 어려운 일인 것 같아.
음,
근데 뭐 곽튜브도 그때 그 날, 그 사건 이후로 아마 좀 많이 찌그러져 있어서 많이 느꼈을 거야, 자기가.
맞아, 맞아. 많이 또 성숙해졌을 거야. 어.
그랬어라고 생각해. 어, 점점 나아지겠지. 어,
맞아, 맞아. 그럼 오늘은 또 이렇게 마무리를 한번 해볼까?
어, 그러자, 그래.
음.
어.